개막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세터 김다인, 사 번 아포짓 황연주. 자, 에이스 김현정 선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경기가 마친 이 세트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현대건설 매치포 다이렉트 현대건설 승리! 자, 잠시 후에 현대건설 수훈 선수와 장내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갖고 계신 분들 차량 출차 시 차량이 많고 출구가 좁아서 천천히 출차.
어, 일단 저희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걸 이 세트에 보여줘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걸 이겨내서 이겨서 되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열 삼 번. 맞아요? 맞아요? 확인. 어머나, 아, 혹시 성함 적어도 될까요?
뭔가 제가 항상 봐왔던 현대건설 배구를 이제 저의 팀으로 같이 보다 보니까 너무 흥미진진하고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좋아요.
어, 알지? 성함 어떻게 됩니까? 성씨는요? 누구요? 성재, 아이, 제 아이.
언니도 멋있어.
Thank you.
오케이.
이다현 선수
어, 일단은 민지 언니가 아까
기억에 남는 말?
네, 이다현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제가 너무 급하다고 조금만 천천히 들어가서 공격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그걸 듣고 조금 천천히 들어가다 보니까 공격 타이밍을 조금씩 찾을 수 있어서 언니한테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자, 오늘 A조 경기 함께 했는데 B조 경기입니다. 어, 우리 구미 시민 여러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구미 시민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미 시민 여러분이 계속해서
언니도 이제 제가 해준 말만 돼.
제가 리시브를 되게 하던 대로 못한 리듬을 좀 잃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와주시면 저희 더욱더 빛날 수 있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주말에 만나서 서울에서 내려온 시민 여러분들 계세요.
근데 주향이가 너무 잘 받쳐준다고 해가지고 계속 나이스라고 해주고 좋다고 해줘가지고 자신감 좀 생겨서 한 것 같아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작했습니다. 현대건설과 함께하는 이공이삼 구미 도드람컵
<laughs> 언니 지금 쥐어 짜냈죠?
아니요?
될 수 있도록 많은
어, 일단 주향이는 공을 놓는 타점이라든지 그런 게 되게 높아요. 자신의 신, 신장을 조금 뭔가 이용할 줄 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수비 위치나 이런 선, 선택하는 게 너무 딱 뭐라 해야 되지? 영리한 플레이를 좀 할 줄 아는 선수인 것 같아요. 아, 원래는 직선 잘 때리는 선수인데 오늘 좀 많이 못 보여줬거든요. 근데 앞으로 경기 보시면서 주향이 이제 이곳저곳 때리는 플레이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아. 어, 일단 저는 언니한테 받고 되게 리시브 받고 나서 움직임을 되게 본받고 싶고 또 언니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되게 야무지게 때린다고 해야 되나? 되게 비록 블로킹을 이용해서 쳐내고 약간 빈자리 보고 때리는 게 되게 조금 뺏고 싶어요?
그것까지 뺐으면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
약간 본받아 볼게요. <laughs> 언니가 나한테 리시브 뒤에 봐준다 그랬어요. <laughs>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아, 어, 야, 그렇게,
약간, 약간 그런 말을 하면 되게 믿음직스럽거든요.
그렇게 전문적인 거 얘기하면 어떡하니?
옆에서 그렇게 하면.
나는 지금 웃긴 거 생각했는데.
그럼 어떡해? 뭐 아까 저희 프로크 맞은 거?
어?
저, 저거 때린 거 이다?
아니, 아니.
뭐?
주향이는 항상 이렇게 땀에 절어있는 모습이 저는 너무 좋아요. 막 일 세트여도 삼 세트 같은 느낌이 나고 삼 세트여도 막 오 세트인 느낌이 나니까 열심히, 열심히 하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기, 여기 너무 더워요. 옷을, 옷을 세, 언니가 하면 아니다.
땀주향, 땀주향.
제가 느꼈는데요. 언니가 일 등이고요. 나연 언니 이 등, 제가 삼 등인데 제가, 제가 그냥 많이 뛰어서 이만큼인 것뿐이고 언니도 많이 뛰면 저보다 더해요. 언니 유니폼 세 개로 안 돼. 인정?
네, 인정합니다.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
오늘 경기 한 줄평 나현수.
어, 더워 죽을 뻔.
<laughs> 아, 아우도 덥긴 해, 덥긴 해.
<laughs> 더워 죽을 뻔했어요. 아, 근데 나쁜 뜻으로 더운 건 아니, 아닙니다. <laughs>
어, 미니언즈 같았어요. <laughs>
저희 미니언즈랑 심슨이거든요.
맞아요.
<laughs>
서로한테? 어, 근데 공격이 다 잘해가지고. 근데 원래 공격은 원래 잘했는데 수비도 오늘 좀 잘 많이 올라와가지고 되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시영 언니 하이파이브. 저 수비를 세터한테 안 주고 센터 수비한테 줬어요.
아니야, 뛰어 올리는 것만 해도 잘한 거야.
<laughs> 한 세 개를 다 걸려. 네. 저는 시영 언니가 레프트 공격 이렇게 쳐낸 거예요. 엄청 속 시원했습니다.
어, 오케이.
너무 많은데? 저는 저 일단 수비랑 좀 네트 앞에서 플레이 같은 거랑 블로킹 자리 잡는 거, 뭐 공격 코스 좀 다양하게 때리고 싶어요.
본인인가요? 팀인가요?
어, 나 본인 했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냥 전체적으로 공격이랑 리시브 전부 다 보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팀 다 되게 잘했는데 연결 같은 부분이 조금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불태우겠습니다.
어, 전부 다 이기겠습니다.
예!
마지막 썸네일 하나.
아, 썸네일?
우리 작년에 했는데 뭐 했지?
썸네일 뭐 할까?
이거 할까요?
썸네일 뭐 할까? 아니야, 너무 식상하잖아.
하트 하자.
썸네일 뭐 있어? 알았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